출발!
출발! 강건이 오빠가 난 집에 있을래? 그랬잖아. 근데 나음이는 뭐라 그랬지?
나는 엄마랑 갈래.
난 엄마랑 갈래? 그랬잖아.
이 바르게.
올라간다 오르막길. 슝.
엄마 나 이 발라.
진짜? 잠깐만, 우리 먼저 어디 가기로 했지?
도도단.
도서관?
어.
우리 카페 가기로 했잖아.
맞아.
그래서 카페에서 나음이 뭐 하려고?
나 케이크 먹으려고.
케이크 먹으려고? 그리고 또 뭐 하고 싶은데? 나음이 엄마 가방에다 뭘 챙겼잖아.
맞아.
뭘 챙겼지?
책.
책 챙겼잖아. 카페에서 케이크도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은 다음에 책도 읽고 또 뭐 할래?
이제 집에 가는 거야?
집에 갈래?
아니, 나 카페 갈래.
그렇지, 카페 갈 거야. 가자. 내려.
자.
자. 아, 추워.
엄마.
나마 색연필 찾으러 가자. 일로 와.
아우, 나 여기 갈래.
여기서 뭐 하려고?
나 물 사들라고. 나 물 사들라.
엄마는 나미 색연필 보러 갈 건데? Let's go, 나미. 어디 있을까요?
나 이거 탈래, 이번에. 이거.
여기서 남아, 여기. 색연필. 애기들 색연필은 이거야. 이거 나미 거 집어줘. 나미야 골라줘. 우리 이제 카페 가자. 나마 도착했어.
좋아.
갈까?
맞아.
Let's go. 색연필 챙겨, 나미. 골라봐. 컵케이크 먹을 거야? 브라우니 초코 들어간 거 먹을 거야?
브라우니.
브라우니 먹을 거야?
어, 브라우니.
그래. 초코 브라우니 하나 먹자. 자, 나미 브라우니 왔습니다. 발 내리시고요. 식당에는 발 내리면 안 돼요.
나 이거 먹고 차가운 거.
차가운 것도 먹을 거야?
어.
따뜻한 초코 브라우니도 먹어봐.
좋아. 브라우니.
브라우니.
브라우니 맛있다.
안녕. 나마, 우리 맛있게 먹자.
알았어.
엄마가 손 한번 닦게 해줄게.
아우, 엄마 미워.
왜? 부끄러워서? 아, 맛있겠다. 한번 먹어봐.
대박, 대박. 맛있게 먹어, 나나. 알았어.
아빠랑 잘 있니, 오빠?
아빠는 잘 있니, 오빠? 뺐다.
잘했어. 어때? 맛이 어때?
우와. 차가워.
엄마가 책 읽는 동안 나미도 책 읽어. 색칠도 하고.
이것도 먹어도, 이것도 먹고.
이것도 먹고. 나미가 색연필로. 응. 나미 책 읽고 싶으면 책도 읽어.
엄마, 이거, 이거. 엄마, 이거, 이거 줘.
이거 읽어줘?
어.
알았어. 앉아봐.
알았어요.
실수해도 괜찮아.
괜찮아. 기도해도 괜찮아.
괜찮아.
기도하는 거도.
와.